예, 여러분. 자, 오늘 제가 술 한잔 했습니다. 예, 소주 한 반병, 진로 소주 반병, 막걸리도 한 3잔, 거기에 부침개랑 밥이랑 추어탕 먹었거든요. 원래 같았으면 뭐 자야겠지만 아니야. 나 체력이 많아가지고 요새 있는 힘을 전부 다 써야지 내가 잠을 잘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목표, 음? <clears throat> 막걸리 한잔 할게요. 사실 막걸리에다 요구르트 한 잔 섞었어. 저만의 칵테일을 만든 거죠. 오늘의 목표, 스토리 다 보겠다. 리나시타. 오케이? 보기 전에 내가 저번에 활공이라는 능력 배웠거든요. 이거 탐색 모듈 해가지고 지금 설정해놨는데 잘 되나 한번 볼게. 아이 씨발. 내가 어디서 봤는데요. 자, 여기서 이렇게 하고 여기서 하랬어. 왜 안 돼? 왜 안 돼? 아니 맞잖아 씨발. 아, 미안합니다 욕해서. 어떻게 하는 건데 이거. 아, 높이가 좀 높아야 되나? 그런 거야? 뛰어 카멜리아. 높은 데서 해야 돼? 아이고 미안해. 여자한테 이렇게 험한 일 시켜서. 올라가! 올라가! 바보야 올라가! 올라가! 왜 못 올라가니 이걸? 왜? 왜 못 올라가? 그래 잘 올라가잖아. 이 정도 높이면 되겠지? 자, 할 수 있어. 새가 되는 거야. 씨발. 현재 상태에서는 이 기능 사용할 수 없습니다. 어쩌라고요.
바람이 넝쿨.
오케이. 아, 뭐 퀘스트를 해야 되나 보네. 그래요. 자, 바로 갑시다. 그래요. 어디로 가니? 지도. 아, 저기죠? 야, 리나 시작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왜 이렇게 어우, 씨. 와, 야, 여기가 승소산이면 저 밑에야? 와. 애초에 우리가 저기를 어떻게 왔더라? 무슨 배 타고 갔나 우리가? 배는 어디서 타는 거야? 모르겠다. 나중에 구글링 하자. 물론 워프가 있지만. 와, 맵이 존나 없네? 이거 다 할 수 있냐 이거?
맵이 아무튼 뭐 물론 이렇게 워프를 할 수 있지만, 하지만 낭만이 없잖아. 이러면 배 타고 가야지 또. 아시죠? 아유, 허리 조심하자. 의자 허리 쫙 펴고. 그래요. 코어에 힘주고. 아, 자, 허리 디스크라. 여러분 의자에 앉을 때도 항상 허리 조심하십시오. 허리 쫙 펴세요. 코어에 힘주시고. 자, 우리 주인공으로 합시다. 자. 아, 그치. 은행 가서 돈 찾아야지. 그치. 오. 마치 여행 온 것처럼 이렇게 하나하나 이 게임 속에서 이 풍경들 있잖아요. 이런 거를 다 온전히 즐겨야 돼. 야, 이거 봐. 와, 나무 봐봐, 이거. 나무 잘리냐, 이거? 어마. 나무 잘리진 않네. 데이트 오고 싶네. 어? 바쁜 몬텔리 가문 사람. 명조는요, 이런 NPC한테 말 걸지 마세요. 예. 별로 재미없거든요. 한번 말해 걸어볼게요. 네! 다 확인되었어. 이 병신아. 존댓말 할 거면 씨발. 존댓말 할 건지 반말 할 건지 씨발 좀 똑바로 해. 이 개새끼야. 어? 번역 업체 바꿨다며. 쿠로게임즈. 너 진짜 나 술 한잔 했는데 너 자꾸 이럴 거야? 그래. 서로 반말하는 캐릭터들. 그래, 니들 똑같이 생겼잖아, 임마. 계급, 직급도 똑같아 보이네. 수호신의 존재를 믿는가? 얘네들은 <clears throat> 약간 몬텔리 가문 사람, 몬텔리 사람이구나. 아, 몬텔리 사람들은 약간 그 수호신에 대해서 약간 반감 가지고 있네. 사이즈 나오는데요? 몬텔리랑 이제 여기 이 대빵이랑 싸우겠구만. 에, 미안합니다, 스포일러에서. 그래요. 야, 오랜만에 저기 수영 좀 하자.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파순이도 수영해. 아이고 아이고. 어때? 오랜만에 물장구 치니까. 어? 자, 카멜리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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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얼굴 좀 보여줘. 좋아요. 오케이, 고. 허리야, 씨야. 가자. 어떻게 가는데 이거? 야, 가속 안 돼 이거?
명문 가문 중 하나라고 하니까 꽤 큰 돈이겠지?
우와, 벌써부터 기대되는데. 돈을 받으면 먼저 뭐 좀 먹고 시작하는 게 어때?
조카.
벌써 배가죽이 등에.
야, 내가 니 그거까지 생각해야겠니, 포포야. 나 빨리 저기 여자친구들 만나야 돼, 게임에서. 오, 노래한다 쟤. 이런 거 좋아? 명조? 저런 디테일을 한번 살리라고. 아, 옛날에 일본 여행 갔을 때 생각나네. 예, 일본에서 이런 거 했었거든요. 일본 생각나네. 끝났어? 야, 빨리 내리자. 가이드 뭐야 이거? 은행, 아베라르도 은행, 은행 창구 가자. 사람이가 이거? 마네킹이가? 사람이네. 야, 움직입니다. 움직이고 있어. 사람이야 이거. 자, 돈 좀 찾으러 왔습니다. 아, 나 혐오스럽게 생겼네. 어?
아베라르도 은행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젠니야. 누구세요라고 그렇게 딱딱하게 말하지 말고 제 이름을 어떻게 아세요? 하면서 좀 관계를 발전시켜봐.
저는 이 은행의 직원 젠니입니다.
오.
자금 인출에 도움을 드리라는 몬텔리 가문의 지시로 손님이 오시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실례지만 듣기로는 동행이 한 분 더 계시다고.
<gasps> 와, 졸라. 얘는요, 젠니는 무조건 뽑아야 돼요. 쟤도 플레이어블 캐릭터 나오는데, 와, 방금 봤죠? 그 막 몸매 하며, 그 목소리 하며, 예? 특히 얼굴. 퇴폐미가 넘친다니까? 아, 그래서 뭐라 하셨죠?
알겠습니다.
저 귀걸이 열쇠 모양이네? 와, 눈 존나 매력있다.
기금은 준비해두었습니다. 따라오시죠.
아니, 노출도가 이렇게 낮은데, 오우, 그냥. 젠니 스킨 만들어 주실 거죠? 쿨게임즈. 나 알고 있어. 너네들 돈 어떻게 버는지.
단말기를 보여주십시오.
얘가 은행 직원이란 거야?
손님께선 저희 은행에서 처음 업무를 보시지만 몬텔리 가문의 귀한 손님으로서 골드 멤버십을 부여받으실 겁니다.
막걸리 한잔 하자. 그래?
등록 절차는 메르쿠리우스가 독립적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어우.
시간이 다소 걸리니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현금 인출기까지 에코라니 이런 부정적인 말 하지 말고 메르쿠리우스도 에코인가요? 라고 이렇게 약간 호기심 있게 가자. 얘도 에코인가요?
맞습니다. 저희 은행의 에코들은 모두 몬텔리 가문의 자산이며 메르쿠리우스는 현금 자동 인출에 특화된 모델입니다.
<clears throat> 어이구 저런.
또한 몬텔리 가문은 저에게 당신이 라군나를 방문하는 동안 경호원 및 가이드도 맡겼습니다.
그래요?
카니발이 열리기 전 필요하시다면 여행 계획을 세워드릴 수 있습니다.
아유,
최근 인기 있는 뇌운의 비늘식 여행도 가능합니다.
우리 제니 씨가 해주는 것만 뭐 다 좋지 뭐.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효율적이고 안전하게 관광지를 돌아볼 수 있지만 사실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방법은 아닙니다.
개인적으로는 저 제니 씨랑 데이트, 그래요.
갑작스러운 의뢰인지라 손님의 일정과 취향을 확인할 시간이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혹시라도 불편한 점이 있다면 부디 너그럽게 양해해 주시고 편히 말씀해 주십시오.
네, 뭐 제니 씨가 제 취향인 거는 너무 정중, 아니, 아, 이거 하면은, 아, 근데 잠깐만. 너무 정중하시군요 하면은 제니도 뭔가 어머 그래요? 할 것 같은데요? 너무 정중하시네요. 좀 말 좀 편하게 하죠.
이것은 몬텔리 가문의 손님 맞이 예절일 뿐입니다.
그래요?
저는 단지 의뢰에 따라 일을 수행하는 거고요.
뭐 친해지면 뭐 좀, 응? 뭐야 이 새끼.
기금을 입금해드렸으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씨.
다음 스케줄에 대해선 생각하신 게 있으신지요?
아유 없네. 여기 맛있는 식당 있나요? 어떻게 같이?
그럼요.
예?
여기에서 가장 가까운 식당이라면 마거리트 패밀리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개인적으로는 트로피칼 피자를 추천합니다.
어우.
필요하시면 안내해드리죠.
아, 좋죠. 갑시다. 좋아, 좋아. 설레기 시작했어.
죄송합니다. 잠시 처리할 일이 있어서 기다려주십시오.
오, 좀 인텔리전스 하네. 아유, 이쁘다. 오, 방금 보셨죠?
마지막 경매품들은 도착했습니다. 운송을 담당할 전문 에코도 배치했고요.
저 블라우스 사이로 저거.
제때 수령하세요. 특히 23호와 56호는 다른 나라에서 온 보물인데다 롬바르디아 씨가 고액 보험까지 가입해둔 물건이니까 실수 없도록 조심하고요.
와, 미쳤다. 아, 오늘 능력자다.
그 외에 특기할 정보는 제가 메모해뒀으니까 네, 부탁할게요.
그 은행원 같은 거죠? 예.
뭔가 씨 담배도 필 것 같은데 이거? 한숨 소리가 예사롭지 않은데? 그쵸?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이제 가실까요?
아, 이거 담배 피는 여자는 조금 발랑 까지게 했는데 뭐 그래도 예, 뭐 내가 끊게 할 수 있으니까. 그래요. 나부터가 못 끊긴 했는데 전 전자담배 피니까 전자담배도 조금밖에 안 피거든요. 예, 이해해 주십시오. 아, 너무 바쁘신 것 같은데.
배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요.
최근 여러 사정으로 은행 직원들이 많이 전출돼서 인력이 부족한 바람에 제가 임시로 일부 업무를 담당하게 됐습니다.
본업이 은행원이신가? 아니면 그냥 이거 지원 파견 나오신 건가?
그래도 이번 일이 끝나면 연차를 늘려주겠다고 약속을 받은 데다가 의뢰인 측에서도 보상을 후하게 쳐주겠다고 해서 수락한 건데.
그래요? 귀엽다. 방금 표정도 그렇고 대사도 그렇고 귀엽다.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말이 많았군요. 그래도 업무는 게을리하지 않을 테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니에요. 말 많이 해줘. 긴장, 그래. 저랑 있을 때는요, 긴장 싹 푸십시오.
너무 긴장하지 않으셔도 돼요. 제 몸 하나는 보호할 능력이 있고 당신의 의뢰인한테 당신 얘기를 하지도 않을 거니까요. 너무 정중하게 대하시면 오히려 불편해요.
아, 너무, 아, 우리 방순이 목소리 너무 예뻐. 씨, 제가 이래서요. 제가 이래서 방돌이를 사실 안 해. 이래서. 업데이트 해가지고 방돌이 바꿀 수 있는데, 남자로. 아, 우리 성우님 너무 목소리가 예뻐.
알겠습니다. 원하신다면 그렇게 하죠.
역해랑도 잘 어울려요. 백합도 너무 좋아. 남캐 말할 것도 없고.
고맙습니다. 확실히 저도 계속 긴장하고 있으니까 피곤해지네요.
막걸리 한잔 할게요, 그럼.
가시죠. 식당으로 안내해드릴게요.
갑시다. 아, 술 좀 더 먹을까, 이거? 야, 오랜만에 술 먹으면서 게임하니까 재밌다. 고양이 씨. 아, 이거 다음에 하자. 그거. 야, 조용히 해. 나 메인 스토리 할 거야. 제니랑 밥 먹어야 돼. 애기야. 사장님.
마거리트 패밀리 레스토랑에 온 걸 환영했쥬.
쭈?
어? 젠니잖아. 어서 와. 오늘 일찍 퇴근했네, 쭈.
아, 조금 좀 빡치는데 과한 컨셉은 좀 젠니 앞에서 화낼 순 없지.
사실 외근 중이에요.
쭈? 기분은 좋아 보이는데. 자, 오늘은 뭐로 할래? 직장인 피로회복 세트? 아니면 해피 홀리데이 세트?
해피 홀리데이 세트로 할게요.
그래요. 우리 행복한 주말을 보냅시다.
어? 옆에 있는 분은 라군나에 여행 온 이방인인가? <laughs> 만나서 정말 반가웠쭈.
전 그녀의 남자친구예요.
그렇구나. 딱 봐도 보통 사람이 아닌 것 같네.
보통 사이가 아니지.
여기 메뉴예요. 마음에 드는 게 있으신가요? 비용은 의뢰인께서 전부 몬텔리 가문 앞으로 달아놓으라고 하셨어요.
무조건 우리 젠니 씨랑 같은 세트로.
좋아. 젠니는 미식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 쭈. 두 사람 다 자리 잡고 앉아있어. 금방 최고의 요리가 나올 거야, 쭈.
그래요. 뭐 직장 생활하다 보면 맛있는 음식도 먹어야 되고, 근데 그렇다고 외식을 너무 많이 하면 돈을 너무 많이 쓰니까 일단 월급에 어느 정도는 저축을 하시고, 내가 딱 쓸 만큼, 내가 과소비한다 그러면 또 이제 좀 지출을 줄이는 거지. 그리고 직장인들 이런 외식 가끔, 아주 가끔 하는 거 나쁘지 않아. 너무 자주 하면 안 된다, 외식을. 그래요. 아, 술 먹으면 안 되겠다. 오, 진짜 가겠다, 가겠어. 야, 물 좀 먹자. <clears throat> 아, 제가 말 너무 많죠. 죄송해요.
오래 기다렸지? 주문한 요리 나왔어. 맛있게 먹어.
오, 양식이네? 근데 이런 것만 먹으면 솔직히 부대껴. 김치를 좀 많이 먹어야 되는데, 뭐 이런 날에 뭐 이런 거 먹지 뭐. 젠니와 함께라면 뭐. 포포야.
어디 보지? 엄청 좋은.
아이, 아이.
이분이 그 포포 맞죠?
또 포포한테 또 관심 간다 또.
안녕.
안녕하세요.
그만해.
젠니라고 해요. 그런데 신기하네요. 공명자의 몸에서 잠을 자는 에코도 있다니.
아이, 뭐 골칫덩이죠 뭐.
포포와 비슷한 에코가 있나요?
아니요. 꼭 포포의 고향을 찾고 있는 것처럼 말씀하시네요.
딱히 그런 건 아니야.
역시 난 리나시타에서도 가장 특별한 에코야.
그냥 인사치레 한 거야. 알았어, 임마.
일단 먹으면서 얘기하죠.
포즈 마음에 든다.
입맛에 맞을지는 모르겠지만 라군나 사람들은 음식에 신경을 많이 써요. 예를 들어 신선한 해산물을 요리할 때는 식재료 본연의 맛을 해칠 수 있는 강한 조미료를 넣지 않아요. 민물고기는 반드시 바닷물고기를 먹기 전에 먹어야 하고요. 더 진한 맛 때문에 풍미가 가려질 수 있으니까.
아, 되게 요리에 진심이시네.
에피타이저부터 드셔보세요. 상큼한 맛이 입맛을 돋워서 메인 디시도 맛있게 즐길 수 있거든요. 게다가 위에 부담이 적어서 밤새워 일하는 사람들도 거북하지 않게 먹을 수 있어요.
아이고야, 감사합니다.
맞다. 식전주도 있는데.
오!
라군나에는 이런 속담이 있거든요. 와인을 좋아하지 않는 자에게는 신들이 물조차 주지 않는다.
아하.
들어보셨는지 궁금하네요.
아유, 뭐 제니 씨랑 뭐 술 한잔 하는 거 너무 좋죠, 사실은. 예. 아유!
이건 에글라타운에서 생산된 넥타르 와인이에요.
아유, 그래요.
미슬토 반도의 작은 오크통에서 발효시켜 수학의 마음, 성스러운 이슬로도 알려져 있죠.
아우, 미아씨. 술 많이 먹고 싶네. 말하지 말고, 야, 그냥, 이럴 땐 그냥 탁 치고 그냥 한잔해. Cheers.
멀리서 오신 손님을 위하여.
우리의 사랑을 위하여.
그리고 조금 멀었지만 저의 행복한 휴가를 위하여.
아, 원샷 때려야지. <laughs> 아, 뭐, 휴가 잘 보내실 겁니다.
와, 배불리 먹고 나니까 좀 살 것 같은데.
진짜 직장인이네.
아, 저기 뭘 하는 거지? 엄청 시끌벅적한데.
또 사이비 또 저거 또 딱 봐도 그냥 사이즈 나오네.
카니발 무대 리허설이네요. 몬텔리 가문이 수호신을 위해 준비한 에코 공연이에요. 며칠 전부터 리허설을 하고 있었거든요.
막걸리 남은 건 먹을게요. 그래요. 공연?
관심이 있나요? 카니발 때는 더 시끌벅적할 거예요.
그래도 축제인데 뭐 관심 있죠. 재밌지 뭐. 색다른 경험. 컷신 좋고. 뭐지? <laughs> 씨발? 이 미친 뭔데?
죄여, 통화, 진화.
만물의 결합. 어자, 오래 기다렸습니다.
예?
저는 임페라토르.
제가 어자입니까?
저를 도와서 길 잃은 자를 이 세상으로 데려와 주십시오.
쟤 누군데, 쟤는? 부탁하는 거야?
잠깐, 통제 불능인 에코가 하나 더! 아, 저기! 잡아라!
어?
지금 깜짝 놀랐네.
괜찮으세요? 이상하네요. 왜 에코가 갑자기 통제력을 잃었는지.
괜찮아요. 에코들의 상태가 좀 이상한데 일단 진정부터 시키죠.
뭐야, 이거. 축하가 좀 거창합니다. 예? 제대로 이거, 어? 기분 나빠질라 그래. 사장 누구야, 여기? 시장 나오라 그래, 시장. 서울시, 어? 서울시가 아니라 저기, 어? 어디야? 리나시타 시장 나오라 그래. 응?
내게 맡겨줘.
이걸 내가 왜 제압해야 돼? 이걸 니들 마을에서 일어난 소동인데 내가 이걸 왜 제압해야 되냐고 이걸.
소리의 형태와 일치해. 빛에 이끌려. 빛과 함께 사라져라.
어? 다 죽어 그냥. 나, 다 주인공으로 잡을 거야. 다 죽어. 어. 아, 나 귀찮게.
너 괜찮아?
그 블레이드 댄서 아무런 징후도 없이 통제력을 잃었는데 다친 사람이 없어서 다행이에요.
애들은 빠져. 사실 뭐, 아, 저 여기 다쳤는데 좀 치료 좀 해주실래요? 아, 아까 그 이상한 소리 들은 거?
뭐 진정하고 생각해보면 방금 전 주파수 변동은 공감이랑도 약간 비슷했던 것 같아.
공감?
그냥 텔레파시라고 해야 되나? 설명하기가 참 애매하네.
텔레파시라. 수호신이 카니발에서 영광의 월계관을 쓴 사람과 대화할 때 수호신의 말이 직접 그 사람의 마음에 울려 퍼진다고 들은 적이 있어요. 설마 그런 건가요?
잘 그런 거 같아요. 어.
임페라토르는 수호신의 이름인데 길을 잃은 자는 또 누구지? 뭐든지 해낼 수 있는 수호신이 너한테 도움을 요청한 이유는 또 뭐고?
그래, 야.
어째 다 수수께끼 같은데. 생각만 해도 졸려.
메시지를 전달하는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왜 하필 그 에코와 그 방식을 선택한 걸까?
수도회가 그토록 사랑하는 수호신인데 수도회에 신탁을 내려 도움을 청할 수는 없었던 걸까?
아, <clears throat> 그거네. 또 제가 스포일러 하자면, 그러니까 수호신은 진짜였어, 사실. 근데 수도회 대빵이 수호신을 이용해가지고 이 수도회를 타락시키고 가지고 그런 거야. 그러니까 수호신은 착한 놈이야. 그러니까 사이비로 만든 거는 수도회의 나쁜 놈들이겠죠.
아니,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어서일지도 몰라. 설마 구해달라는 걸까?
그치, 구해달란 거지 이거는. 각이 나온다. 각이 나와.
테티스에서 봤던 메시지와 연계해서 생각해보면 혹시 이곳의 수호신도 그때의 용의 별자리와 마찬가지로 위급한 상황에 빠진 걸까?
아, 근데 나 마이크가 제대로 녹음되고 있나 모르겠네.
하지만 금주와 비교하면 이곳의 상황은 조금 다른데 이곳 사람들은 수호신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뭔가 잘못됐어. 모든 의문은 방금 그 에코만이 풀 수 있을 거야.
그래, 일단 조사 좀 해봅시다. 방금 그게 몬텔리 가문의 에코 공연이라고 했죠?
네, 맞아요. 제가 알기로 몬텔리 가문은 개인 단말기와 개인 에코의 대중화를 추진해왔어요. 라군나 사람들은 대부분 공공 에코에 의존하기 때문에 개인 에코에 관해서는 아는 것이 많지 않아요. 몬텔리 가문은 여기서 사업 기회를 엿보고 개인 단말기에 관한 연구를 시작했고요.
몬텔리 가문이 약간 개인 에코. 아, 약간 틈새 시장 노렸네.
카니발의 재개최를 추진하는 것도 아마 이번 기회에 대대적으로 개인 단말기를 홍보해서 에코의 잠재력을 내세우고 수요를 이끌어서 투자를 부추기려는 게 아닐까 싶어요.
아유, 예뻐. 아까 그 에코가 그 개인 에코고 그걸 홍보해가지고 팔아먹겠다. 말 되네요, 그거.
죄송해요. 잠시만요.
전화 받으세요.
알베르토 씨. 네, 방금. 알겠습니다.
아, 졸라 이상형입니다. 예. 장리 이후로 또 이런 캐릭터를 또.
미안해요. 방금 통화한 건 몬텔리 가문의 알베르토 씨예요. 제 고용주기도 하죠.
다크서클도 존나 마음에 든다.
워낙 갑작스러운 상황이라 몬텔리 가문도 에코가 통제불능 상태가 된 이유를 파악하지 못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방금 일에 관해 당신께 사과의 말씀을 전한다고도 했고요.
그 사과가 왜 이렇게 늦나 했습니다. 예.
몬텔리 가문은 이 일을 계속 조사할 예정이니까 걱정 마세요.
아, 젠니도 몬텔리 가문이야?
아, 오, 어휴.
저도 같은 생각이에요. 게다가 통제 불가능한 에코가 개인 단말기 계획 추진에 방해가 될 수도 있으니까. 그 사람들도 고민이 이만저만이 아닌 것 같고요.
아,
돌이켜보면 그 에코는 당신과 눈을 마주친 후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마치 일부러 군중 속에서 당신을 찾아낸 것처럼.
잠깐만. 그러면 이게 그 아까 그 에코가 몬텔리 가문에서 홍보용 공연에서 이제 홍보해가지고 팔아먹으려고 했던 건데, 내가 알기로는 몬텔리 가문은 착한 가문이에요. 뭔가 좀, 약간 제가 봤을 땐 수도회 쪽이 나쁜 사람들인 것 같은데, 근데 그러면은 그 에코가 날 살려주세요 할 리가 있나? 어차피 몬텔리 가문 거잖아. 그럼 몬텔리 가문이 잘못한 거야? 근데 몬텔리 가문 저번에 카를로타 걔 몬텔리 가문이라며. 제니도 몬텔리 가문이고. 모르겠다.
걱정 마세요. 고객의 사생활은 철저히 존중하니까. 업무를 수행하는 데 필요한 정보를 제외하고 모든 내용은 제 기억에서 지워버릴 거예요. 전 단지 지시에 따라 경호원이자 가이드로서 할 일을 다하는 것뿐이에요. 이 일을 조사하고 싶다면 저도 도와드리죠.
그 몬텔리 가문은 나쁜 데가 아니겠지. 아니면 몬텔리 가문에도 세력이 두 가지가 있을 수도 있고. 너무 프로페셔널 하세요.
제 능력을 믿어주셔서 고마워요.
호감도 플러스 1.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실 건가요?
아, 걔 못 잡았어? 걔부터 잡죠? 아까 걔.
아까는 너무 혼란스러워서 도망가는 방향 정도만 봤어요. 확실하게 찾으려면 선행 공략에 가서 운에 맡기는 수밖에요.
그래요, 뭐. 할 수 있는 거 다 해봅시다.
거기 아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 사람의 공명 어빌리티가 도움이 될지도 몰라요. 우리가 알아채지 못한 무언가를 발견할 수 있을지도 모르고요.
또 새로운 여성의 그런 여성 캐릭터의 냄새가 납니다. 예.
좋아요. 선행 공략은 바로 저쪽에 있어요.
아, 가시죠, 가시죠. 그래요. 그래요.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 나 이거 잘 녹화됐나 볼게요. 내가 술래 취해가지고 내가 마이크가 이게 잘 작동하는지도 체크를 안 했네. 미안합니다.